귀여워. 아이폰 14로 찍은 브이로그. 줌이 딱 2배, 3배 이렇게 할 때 그 당겨지는 게 엄청 부드러워졌어. 자연스럽게 돼. 카메라가 엄청 좋아졌어. 엄마 옷 금방 갈아입을게.
찍지 마. 재미없다. 여보야, 재미없다.
디빠가 내 주말이라서 또 와가지고 브이로그를 찍으려고 하는데 생각해보니까 제가 이번에 아이폰 14로 이번 주에 바꿨거든요. 그래서 성능을 시험해볼 겸 오늘의 브이로그는 아이폰 14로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로 찍을 때랑 좀 다른지 한번 봐주세요. 저는 아이폰 나올 때마다 바꾸는데 바꾸는 이유는 카메라 때문에. 사실 다른 기능은 뭐 그렇게 크게 달라지는 거는 저는 관심이 크게 없는데 카메라 때문에 맨날 바꾸거든요. 근데 확실히 카메라는 좋아졌더라고요. 일단 화장을 하고 이거 잘 쓰고 있습니다. V. 그리고 저 요즘에 이것도 진짜 잘 발라요. 이게 제가 요즘에 완전 꽂혀있는 MLBB 컬러 V의 이렇게 Unnamed A라는 컬러거든요. 이거 종종 물어봐 주셔가지고 알려드렸었는데 잘 바르고 있습니다. 오늘은 지금 JD 아침 산책 나갔다가 점심에 저희 동네 비건 레스토랑 예약해놔서 거기서 점심 먹으면서 연말에 태국 여행 가거든요. 태국 티켓팅 할 거예요, 오늘. 요즘에 이제는 해외여행이 막 다 풀리면서 비행기 티켓이 다 엄청 비싸졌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안 하면은 이제 12월 여행 거의 못 갈 수준이라서 빨리빨리 해야 돼요. 이번에 가면은 거의 태국 브이로그 이게 몇 년 만에 찍는 거야. 제가 원래 매년 태국을 갔는데 코로나 때문에 못 간 지 벌써 뭐 3년 됐나 우리?
응.
3년이 됐어요. 너무 오랜만이야. 아이라이너는 몇 년째 클리오 킬커버 이거 쓰고 있고요. 요즘에는 따로 이렇게 볼에다가 뭐 안 해도 그냥 입 이렇게 바르고 나서 이거 그대로 볼에 이렇게 발라주는 게 컬러 톤 맞추는 것도 괜찮고 좋더라고요. 볼이랑 입술이랑 색깔이 따로 내면 좀 촌스러워가지고 요즘에는 뭐 따로 치크는 안 하고 있습니다. 입에 바른 걸로 바로바로 하고 있어요.
찍어봐, 나 이거 보여드리게. 너무 예뻐. 이거 이번에 뉴발란스 키즈랑 저희 브랜드 콜라보레이션 한 거 나왔거든요? 너무 귀여워. 뭐야? 이것도 따로 산 거야?
어? 아닌데?
안에 같이 들어있는 건가 보다.
그럼
애기들 거라서. 짠! 너무 귀엽죠? 너무 예쁘게 이번에 콜라보레이션 제품 잘 나와가지고.
이것도 찍어 이거.
뭐가?
아무데나 버려두는 거. 아무데나 버리는 거죠. 여보 어떻게 하는지. 그렇잖아, 선물인데.
귀여워.
똑같은 게 아니고.
여보야, 알차게 아주 알아서 잘 샀네? 이거 저희가 써보고 너무 꽂혀가지고 이 브랜드 디빠가 지금 이렇게 혼자 주문했어요. 이거는 목에다만 바르는 건가?
아니, 온 주름에 다 바를 수 있다고 그랬어.
그래?
이 광고를 보니까
응. 얼굴에도 발라봐?
온 주름에 다 바르더라고. 주름이 될 만한 데는 다 바르더라고.
아 진짜? 그럼 오빠 얼굴 전체에 다 발라야겠네.
모자를 너무 두꺼운 걸 꼈나 봐.
여보 오늘 JD 목줄이랑 세트네? 핑크보이들? 오늘 가는 식당이 애견 동반 식당인데 그래도 산책을 한 바퀴 하고 가야지 JD가 이제 안 답답해 하니까 1시간 정도 산책을 시키고 밥을 먹으러 가려고요. 왜?
와, 애기가 쓴 거야.
왜?
애기가 씻었어.
아, <laughs> 뭐야, 에어른이야. 가자! 아빠 기다린대.
밖에 예약했어.
감사합니다. 일단은 스파이시 누들이 약간 마라 맛이거든? 이거 맛있고 마라 맛. 그리고 카펠리니 김퓨레.
응.
이거 맛있을 것 같지? 엎드려. 엄마 아빠 밥 먹을게. 졸려.
자, 자.
여보 핸드폰 어딨어? 설마 안 갖고 오진 않았지?
왜?
티켓팅 해야지.
하지 마. 사람도 안 나.
두 직항만.
네, 요거는 땅콩 소스 베이스에 마라탕에 들어가는 화주유 둘러서 매운맛 내드린 거고요.
예. 예.
네.
요거는 컬리플라워에 치킨 반죽 같은 거 입혀서 좀 바삭하게 튀겨드린 음식이에요.
난 이따가 약간 배가 드러날 수도 있는 옷을 입어야 되기 때문에 많이 못 먹어.
걸킨 패션쇼야?
응. 그러니까 서울 패션위크에 얼킨에 내가 초대를 받은 거지.
그러니까.
응.
이거 뭐야, 실고추야?
응. 그런가 봐. 오빠 안 흘릴 수 있어?
아, 씨.
흘렸어? 벌써?
짜증나.
왜?
다 튀었어.
어디에? 어디에? 아이, 별로 안, 이거 물티슈로 팍팍 하면 돼. 오빠 바로 없어져. 나 며칠 전에 샀는데? 오빠 있잖아. 내가 좀 짜증날라 그래. 왜 이렇게 막 흘려? 내가 많이 변했다.
물티슈.
옛날에는 맨날 나한테 뭐 흘린다고 뭐 혼냈는데.
영상이라고 그런 얘기 하지 마.
진짜야? 아니야? 기아 아니야?
지금 많이 흘리지 않아.
아씨. 오빠, 입에 구멍 났어?
원래 서양식 테이블 매너는 동양식도 마찬가지지만 이 집기가 있는데 이렇게 집기가 입에 가야지 입이 이렇게 가면 안 되거든?
응. 응. 응.
근데 내가 지금 이렇게 먹고 있잖아. 흘릴까봐.
응.
그런 모습을 담지 말아줘.
아, 원래는 테이블 매너를 잘 아는 사람이니까?
테이블 매너를 모르는 사람 같잖아.
26일 10일. 그렇게 할래? 뭐, 말도 안 했는데 아니라 그래? 그럼 25일 오후 5시. 크리스마스 5시에 떠나자. 요렇게 입고 지금 이제 얼킨 서울 패션위크 갈 건데요. 지금 약간 고민되는 게 요 밑에 이게 지금 얼킨 제품이거든요. 요거를 입을지 요거를 입을지. 아까 사실 그게 조금 더 이제 예쁘기는 한데 저는 요런 스타일 좋아하거든요. 완전 좀 힙한 스타일? 너무 고민되네. 이 sweatpants 너무 예쁘지 않아요? 뭐 입고 가지? 출발.
안녕하세요. 인사해요. 저희 오늘은 아이폰으로 찍으려고.
아, 너 왜 이렇게 아이폰 새 거구나.
아이폰 14라서 그래서 이걸로 오늘 찍어보려고.
아닌가? 와, 너무 좋아. 그치? 성덕이다, 나. 수박씨들.
아, 원래 수박씨라고 하셨더라고요.
저도 수박씨예요.
오늘은 같이 일을 하러 왔는데, 아, 자, 반갑습니다.
밤이 되니까 예쁘네, 밤.
근데 진짜 세상 끼쟁이들이 다 모인 것 같아요.
아 진짜.
근데 문제는 이제는 연예인을 봐도 누가 누군지 몰라요.
맞아.
정말 누군지 모르는 이 30대.
퇴근.
감사합니다. Hi, 여기야. 여기 현지랑 애들 데리고 왔을 때 너무 맛있다 그래가지고.
동네 완전 끝이네 여기는. 해방촌 끝.
근데 여기가 신흥시장이라는 데야. 근데 맛집 엄청 많아.
볶음밥.
존맛. 알죠, 알죠.
다 따로. 끝났어.
이거 반반 자를게.
아니? 왜 그래?
이거 안 먹잖아.
나 마신다 그러는데? 무슨 말을 나 계속 마시고 있는데.
너무 힙해 좋다. 나 안 데리고 가는 거지, 오빠.
방방. 잘 해놨다.
응.
여기 잘 해놨네.
어. 아니, 괜찮은 데가 진짜 많은데?
그러네.
아, 여기 있잖아. 오빠 이거 해야지.
블랙 갖고 왔어?
뭘?
내 거 블랙.
자, 하나, 둘, 셋. <laughs> 한 번만 써주면 안 돼? 자, 뒤로 와. 하나, 둘, 둘, 셋.
어.
또 있어, 또 있어.
많기도 하다 정말.
하나, 누를게. 하나, 둘, 셋. 또 있어. 됐다. <laughs>
이거 배경색.
검정색.
이제 아니야.
또 쿨하게
아,
가.
되겠다. 몬스터 트리.
좋아. 엄청난 것들이 판다고. 안녕, 안녕. 여봐, 진짜 대박이야, 여기.
이거
저번에 악어는 조금 너무 부산물이, 저 버섯 할까, 버섯?
너무 힘들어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진짜 좋아했어, 제이디가. 잘 골랐대. <laughs> 됐어, 오빠, 이거면 됐어.
오케이. 결혼할 건데.
응.
또 주나? 아, 이게.
일로 거실해줘.
예!
기다려! 이거 봐, 너무 커서 어쩔 줄을 몰라. 어? <laughs> 이거 봐, 어쩔 줄을 몰라. <laughs> 제이니. 제디 동절? <laughs> 진짜 웃겨. <laughs>